연예뉴스의 시작, 생방송 ETN 연예스테이션. 안녕하세요, 황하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드려볼까 하는데요. 지금 연예스테이션을 보고 계신 분들은 어떤 스타를 좋아하시나요? 지금 머릿속에 딱 하고 떠오르는 스타가 분명 있으실 텐데요. 예전에 스타라고 하면 말 그대로 하늘에 떠있는 별처럼 까마득하게 느껴지는 그런 존재였었죠. 그래서 신비주의라는 이름으로 베일에 싸인 스타들이 참 많았었는데요. 시대가 바뀐 요즘은 친근함을 무기로 대중들에게 좀 더 친숙하게 다가가는 스타들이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로 국민 남동생, 국민 여동생, 국민 MC 같이 대중들과 가까운 스타들이 많은 사랑을 받는 추세인데요. 그런 친근함은 저 멀리 해외에서도 통해 한류 스타 붐을 일으키기도 했었는데요. 오늘 연예스테이션에서 처음으로 만나볼 이분도 한류 스타답지 않은 친근함을 무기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분입니다. 매력적인 배우 이준기 씨 소식 지금 만나보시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우 이준기입니다. 정말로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네요. 이렇게 날씨도 추운데 먼 길까지 와주셔서 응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아를 제패한 남자 한류 대세남 이준기. 그가 팬미팅을 통해 아시아에 있는 여심을 확실히 사로잡고 한국으로 돌아왔다는데요. 한국뿐 아니라 세계 각지 팬들의 열기로 후끈했던 그 현장, 지금 확인하시죠. 제대 후 드라마를 통해 복귀 신고를 마친 이준기 씨. 이후 쉴 틈도 없이 아시아를 돌아다니며 해외 팬들을 찾아가고 있었는데요. 그런 그가 드디어 한국 팬들을 찾아주었죠. 강렬한 불꽃과 함께 등장한 이준기 씨. 동시에 어디선가 들려오는 짜릿짜릿 심상찮은 음악 소리. 팬미팅의 포문을 연 노래는 바로 이준기 씨의 노래 Born Again이었는데요. 강한 popping과 환상적인 군무, 웨이브가 섞여있는 파워풀한 퍼포먼스 선보이는 이준기 씨. 이야, 아이돌 뺨치는 거리요. 이준기 씨의 임팩트 있는 오프닝을 눈앞에서 보는 팬들의 기대가 한층 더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어진 노래는 댄스 버전으로 밝게 편곡된 노래 한마디만. 배우지만 여러 번 앨범을 낸 바 있는 이준기 씨는 팬미팅이나 콘서트 때마다 자신의 오리지널 곡으로 팬들을 위한 특별한 무대를 선보이곤 하는데요.
지금 최근까지 다른 해외에 또 이렇게 팬 여러분들과 만나는 그런 공연 형식의 팬미팅을 잘 또 성대히 잘 치르고 왔어요. 그리고 한국에 계신 팬분들께도 또 연말이니까 또 좋은 선물 남겨드리고 싶어서, 그리고 저도 좋은 기운을 <laughs> 받고 싶어서 이렇게 좋은 시간 만들어 봤고요. 또 어쨌든 연말이 가니까 이런 좋은 시기에 또 여러분들과 함께 소중한 추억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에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됐고요.
사실 팬미팅이 있었던 날은 이준기 씨의 배우 인생의 큰 터닝포인트가 되었던 작품 왕의 남자가 개봉 7주년을 맞이한 날이기도 했는데요. 그것을 축하하기 위해 준비된 케이크에 촛불을 보는 시간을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뭐야?
가지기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날을 더욱 특별하게
네, 가운데 보실게요.
뭐야?
만들어준 깜짝 손님들, 바로 아랑사또전에서
야!
자, 몰래 온 손님 우리 권오중 씨랑 그리고 연우진
함께 호흡을 맞췄던 연우진, 권오중 씨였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니 뭐야, 오늘 게스트가 왜 복 터졌어?
네. <laughs>
우와.
연신 감탄을 멈추지 않으며 서프라이즈 게스트들에 대한
우와.
일단 우리 몰래 온 손님 우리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가움을 표현하는 이준기 씨. 당황스럽지만 좋아하는 기색이 완연했습니다.
아, 예.
네, 안녕하세요. 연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자주 뵙네요. 자주 봬요.
안녕하세요, 권오중입니다. 아, 예.
이왕 축하해주기 위해 온 거 제대로 축하해주려는 화끈한 두 분. 신고식 겸 음악에 맞춰 셔플 댄스를 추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저 신들린 스텝을 보니 권오중 씨 왕년에 좀 노신 것 같죠? 반면 제일 나이가 어린 연우진 씨는 귀여운 말춤으로 누나들의 덕심을 자극했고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는 남자 이준기 씨는 권오중 씨 못지않은 수준급의 댄스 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오늘 주시고요.
한몸 불살라 현장 분위기를 띄워준 손님들과 이준기 씨.
자, 가운데부터 할게요. 자,
네.
마지막까지 아낌없는 팬서비스 위에 다정한 포토타임도 가졌는데요.
하나, 둘, 셋.
오중 선배님 지금 드라마 촬영하시다 오셨고, 우진이는 좀 이따 친구들이랑 놀아야 되고,
네. 네.
같이 가지 말라고? 우진아, 저 앉아서 좀 놀아라.
우리 같이 갑시다 지금.
<laughs> 아, 실험 좀 놀아.
이 정도 질투는 애교로 봐주시고요. 손님들을 떠나보낸 후 웃음기를 쫙 빼고 멋진 발라드의 왕자로 변신한 이준기 씨. 드라마 아랑사또전의 OST였던 노래 하루만을 감미롭게 열창했는데요. 달팽이관을 녹여버릴 듯한 달콤한 목소리에 많은 팬들이 아련한 눈빛을 무대로 쏘아보냈죠. 우리도 잠깐 감상해볼까요? 이어진 노래는 강남스타일 아니죠. 바로 이준기의 제이스타일이었는데요. 마성의 남자 이준기 씨, 매혹적인 페로몬을 폴폴 뿌리며 객석에 있는 팬들의 심장박동수를 up시켰습니다. 그나저나 이 남자 대체 체력이 얼마나 되는 걸까요? 2시간이 넘는 공연에도 끄떡하지 않고 지친 기색 하나 없이 귀엽고 발랄한 에너지를 마음껏 선물해 주었는데요. 함께 뛰던 팬들이 먼저 지쳤을 정도라니 이 정도면 무한 체력, 에너자이저라고 불러도 되는 거겠죠? 멋집니다, 이준기 씨.
네, 멋진 2013년 여러분들 새해 정말, 정말 행복한 일과 그리고 축복받는 나날들 계속 이루어 나가시길 바라겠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13년에 정말로 배우 이준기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시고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완벽한 비주얼과 실력으로 한국뿐 아니라 이웃나라의 여심까지 뒤흔들고 있는 배우 이준기 씨. 다가올 2013년에는 저기 먼 나라에 있는 블론드 걸들에게도 이준기 씨의 매력 톡톡히 전달할 수 있게 되길 바랄게요.
정말 다재다능한 배우 이준기 씨의 뜨거운 팬미팅 현장을 만나봤습니다. 왜 이준기 씨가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는지 알 것 같네요. 앞으로 국내뿐 아니라 아시아에서도 멋진 활동 기대해 볼게요.